아, 미나 오빠 안녕.
아! 전사기 두 번 쌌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한방 형님, 고향 동생입니다.
이렇게 진지하게 엄마한테 방송해보라고 설득하고 있어요. 저희 엄마가 진심 요리를 존나게 못하세요.
호호.
근데 왜 방송하라 그래요?
그저 바라보는 시선이 무거워 맴도는 발걸음
뭔 노래지?
발걸음 여전히
여전히 네가 보고 싶어.
I need you
I need your mind. I remember 차가웠던 그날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까봐 눈을 뜨면 희미해져버린 꿈처럼 나죠. 그게 아니면
다섯 시죠.
너, 이 노래 나 좋아하는데 되게.
곁에 있어줘.
진짜 공기 팔십에 설이 이십이래. 맞아.
만약에 딱 이 방 들어왔는데 한방형님이 이거 하트 치고 있었으면 개웃겼겠다. 인정?
와.
<laughs>
<laughs> 어, 오셨네.
또 단계 나가서 너 따갑게 스치는 새벽에 네가 보고 싶어.
어, 한방님, 어떻게 하면 빨간 글씨 할 수 있어요? 빨간 글, 빨간 색깔 할 수 있어요?
I need your mind. I remember.
다른 거
아!
어, 안녕하세요, 고향 동생분.
사장님, 안녕하세요. 맥힘이에요.
화정 하트 김마님이 백 개 으하 심장이 쿵했.
비마 오빠 백 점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한방형님, 아, 친한방이니까 많이 써야겠다. 인정?
인정.
제가 한방 오빠 이 더하기 이는 화영이 고맙습니다.
어, 저거 저 신기하네.
제가 한방 오빠 친동생이거든요.
예?
모르시구나.
친동생 나, 난데?
친동생.
아,
에?
진짜요?
제가 저 집안 막둥이여서요.
한박형님이 저 친동생이랑 결혼시킨다던데.
진짜요? 한방형님이 저 친동생이랑 <laughs> 결혼시킨다던데.
족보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
아, 장난이지.
오빠! 진짜 오빠 그랬어?
진짜 이거, 진짜 이건 개드립이다. 아, 아, 오졌네.
아,
막내 말고 셋째였어. 새벽이라고. 아,
아,
저는 막내예요.
새벽 스크.
아! 감정 없어. 사심 없어.
아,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새벽 스크 했는데. 아하, 또 오지게 찔려버렸죠.
아!
오지게 찔리니까 또, 아하. 괜히 찔려갖고 이러네.
과장님, 저도 비제이예요.
아, 아, 아. 어, 여러분, 이런, 이건 어때요?
친하게 지내요.
왜냐면 여기 영이라고 써져 있고 마이너스 십 디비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 뭘까요? 화정님 저도 비제이예요. 알아요. 친하게 지내요. 그래요. <laughs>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사신인 거 들켜버렸죠.
그래요.
어우, 주저.
아, 그런 거 드립치면 안 되지, 형들. 아, 안 돼.
아, 그건 아니, 아니, 좀, 예.
제이디랑도 베프예요.
아, 이거 분위기 어쩔 거야? 얘 왜 분위기 완전 좋은데?
제이디 파리.
아, 제이디님이랑도 베푸시구나. 그랬구나.
<laughs>
어허.
<clears throat> 아유.
랜선 친구 제이디.
그, 음, 아무튼 안녕히 계세요.
음.
오늘 인사하러 와, 와봤어요.
하필 제이디님. 왜 제이디님이 뭐가 어때서?
아하, 또 호링클 들어왔네.
<clears throat> 아이, 뭐 듣지? 아유, 갑자기 드릴 게 없네.
아, 호랭글 반갑다.
허링글 반갑고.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방,
아, 화정님 매력 있으시다, 인정?
음, 인정.
아, 제이디 팬이라고 저번에 응원 왔더라고요. 제이디 경기할 때. 내 친구 제이디. 음, 어, 내 친구 제이디 오늘 방송 쉬네? 내 친구? 내 친구 뭐 어디 갔어요?
종족 최강전.
아, 내 친구 종족최강전하러 갔었구나. 어. 감히 복근한테 친구야. 아, 진짜 친구야. 진짜 친구야. 오늘 잘했어? 제이디? 제이디 잘했어요?
그거 언제 하는 거? 지금 하는 거예요? 방송을?
뭐?
녹화해서 언제 틀어주는 거예요?
모르겠다, 그거는. 아니, 제이디가 저한테 내 친구 승현아 어서와 이랬다고요. 아, 진짜 전화해요, 그럼 진짜? 진짜 전화해요, 그럼? 아, 전화번호 없어요.
그럴 줄 알았다.
나중에 만났을 때 물어보려고.
아, 왜 이렇게 당당하게 화내나 했다. <laughs> 아하하.